네, 벤테이가 전동 견인고리 사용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견인고리가 이쪽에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. 나중에 차량 인도 받으시고 요 종이는 탈착을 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. 먼저 트렁크를 열어주고요. 운전석 뒤쪽에 보시면 위치하고 있는 버튼 요 두 개가 새로 생겼습니다. 요거를 밑에 거를 위에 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네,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되고요. 그리고 아까 아래에 있던 버튼을 눌러주면은 접혀서 견인고리가 들어가게 되고요. 네, 이렇게 거의 티 안 나게 들어가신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